어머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laughs> 아이고, 오늘 이렇게 비도 오는데 화장도 이쁘게 하고 오셨네.
<laughs>
<laughs> 어머님 어디가 불편해서 오셨어요?
허리.
허리에.
예.
허리가 어떻게 아프신데?
허리가 계속 뻐근해요.
뻐근하고.
예.
어떻게 병원 진료는 받으셨어요?
병원 진료야 많이 받았죠.
많이 받았어요?
예.
언제부터?
하면 오래됐어요.
오래됐어요? 한 10년 넘었어요?
아이고, 10년 넘었죠.
아, 병원에서 뭐 어떤 치료를 받으셨는데?
아니, 가면 그냥 뭐 수술하고는 물리치료하고 좋다 하는 주사도 맞아보고 뭐 한 대 10만 원짜리 맞으면 낫는데 그것도 10번 맞아보고 뭐 별짓 다 했죠.
수술하고 물리치료. 근데도 허리가 완전히 안 낫네, 그지요?
안 낫죠. 그래서 이제 이게 이제 동영상에 떠가지고 친구 가르쳐줘가 이래 찾아보이긴 해.
예, 예.
그래가 우리 그 가보자 이래가 그래가 아래께 이제 막 서로 연락이 됐다니.
그 유튜브 영상 보니 꼭 사기 같지요, 그죠?
예.
그 사기인지 아닌지 어머니 저하고 한번 오늘 해보면 아십니다. 해보이시다. <laughs> 어머니 허리가 아프시다 하는데 얼만큼 어떻게 아픈지 그거 한번 볼게.
그래 또 허리도 아프고 요즘은 와가지고 이 발목이 또 아파요.
발목이 아프고, 예.
예.
그러면 잠깐 일어나셔서 앉았다 일어나는 거 한번 해볼게요.
이거는 잘하지.
예, 옆에 나오셔가.
이거 앉아가 하는 거 뭐하고.
예, 예. 한번 해보이소.
이거는
완전히 앉긴 앉는데 힘드네, 그죠?
아이고. 예. 앉긴 하는데 예. 요만큼은 잘 일어가지.
아, 너무 무리하지 마이소. 지금 앉았다 일어날 때 허리가 뻐근해.
예.
지금도?
예, 그건 해요. 예. 자고 일어나면 몸을 흔들어 가지고, 예, 몸을 풀어야 일나지, 뭐, 펄떡 못 일나요.
자고 일라면, 특히 자고 일라면 풀어야 일라고, 바로 못 일라고.
예.
알겠습니다.
이래 하면 얘가 확 많이 아파.
아, 뒤에가. 예, 수고하셨습니다. 앉으시고. <clears throat> 어머니, 그러면 저기, 밤에 소변은 얼마나 보세요? 주무실 때?
소변은 자주 안 봐요.
아니, 그 주무실 때 소변 보려고 몇 번이나 일어나시냐고.
누 자면 일나진 않아요.
아, 그래요?
새벽이라야 일나지.
아, 혹시 뭐 고혈압이나 당뇨 이런 건 없으시고 그런 건 없고요.
그런 건 없어요.
아, 일단은 그러면 허리 쪽, 허리 발목, 예.
허리, 발목. 이제는 오래 섰으면 무릎이 뻐근하게 아프고, 이제.
이렇게 발목, 무릎, 허리.
예.
예, 알겠습니다.
이제까지는 무릎이 안 아팠는데, 지금 이제 좀 오래 섰으면 뻐근해요.
예, 예. 예, 오래 써서 무릎이 항상 뻐근하고.
예. 예.
그러면 오래 못 걷겠네, 그죠?
걷는 건 걸어요. 근데 어깨 여도 아프지.
걷는 건 걷는데 어깨도 아프고.
예. 예.
에헤이. <laughs>
걷는 거는 걸어요. 걷는데 이제 뻐근하지요.
예. 어머니 제가 정리할게요.
예.
그러면은 최고 지금 급한 게 허리, 허리, 그 다음에 발목, 무릎, 그 다음에 보너스로 어깨.
그렇죠. 예. 예, 예. 어깨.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laughs>
<laughs> 우리는 어떤 병원에서처럼 뭐 주사, 약물 뭐 이런 걸 안 쓰고 어머님이 유튜브 보신 것처럼 이 문칩이라는 이 칩으로 몸에 붙여서 관리를 하는 방법이거든요.
예. 예.
예, 그래 하나씩 붙여가지고 얼마나 변화가 되는지, 얼마나 효과가 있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예.
아파요? 아, 동영상 잘 보셨네, 그러면. 자, 어머니, 제가 하나씩 하나씩 경혈을 짚어드릴게요. 붙이는 자리를.
예. 예.
처음에 저희들이 가장 먼저 붙이는 게 그 태충이라는 자리예요.
예.
태충.
예, 요, 하대 보기네.
예. 태충이 뭐 하는 자리냐면은 우리 몸의 간은 그 우리 몸의 화학 공장이고 우리 온 몸의 근육을 주관하거든요.
예.
뭐 어떻게 보면 눈 깜빡이는 것도 근육, 코 움직이는 것도 근육, 팔 움직이는 것도 근육, 심장도 근육으로 이루어지셨잖아요. 그 핏줄도 어떻게 보면 근육이거든요. 가장 중요한 거니까 몸이 1000냥이면 간은 900냥이라는 말도 있어요. 그만큼 중요한 거거든요. 위치가 어떻게 되냐면, 자, 발등에 있어요.
예.
첫 번째 발가락, 두 번째 발가락 사이 딱 따라 올라가다 보면 탁 걸리죠. 여기 사이.
예. 예.
여기. 제가 이 수성편을 약간 표시를 해드릴게요. 요거는 그냥 물로 싹 하면 지워져요.
예, 예.
여기. 여기.
예.
여기 이름 뭐? 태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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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태충.
대충, 대충, 대충.
요쪽도 요렇게, 요렇게, 여기.
대충.
이 사이. 여기. 태충, 태충은 뭐 하는데? 간.
간?
간. 우리 몸의 간. 이걸 해가지고, 보시고, 이렇게 요 하나짜리를 붙이는 거예요. 여기. 붙일 때 테이프를 먼저 붙이려고 하지 말고, 요거를 먼저 피부에 딱 대고, 싹 누른 상태에서 요렇게 붙이면 안 떨어지고 잘 붙어요.
예, 예.
이것도 마찬가지. 이거 테이프를 먼저 안 붙이고 얘를 먼저 요렇게 잡고 요렇게 했지, 그죠?
예. 예.
요렇게 살살 펴 붙일게요.
예.
요거 그냥 붙이면 나도 효과가 있는데, 좀 여러 가지 자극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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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아프지?
아야. 아이고, 아파. 아이고. 예, 아파요, 아파.
그게 많이 아프면 이게 이 경혈증 막혔다는 얘기거든. 그 불통즉 통이라는 얘기가 있거든요.
응, 응.
불통 막혔으니까 통 아프고. 근데 뭐 자극하다 보면 어느 순간에 안 아파질 때가 옵니다.
아, 예.
그게 사람마다 틀리거든요. 어머님 지금 건강해 보이시니까 금방 풀리실 것 같은데, 예, 그렇지.
이쪽이 더 아파요. 예.
만성적으로 통증 있으신 분이 오른쪽이 더 아파요. 그게 일주일 만에 풀릴 수도 있고, 뭐 보름 만에 풀릴 수도 있고, 한 달 만에 풀릴 수 있는데 결국은 풀려요. 근데 사람마다 틀리잖아요, 그지? 그러니까 요거 붙여놓고 가장 중요한 장기니까 이렇게 살살 좀 풀어주세요. 언제까지 푸는지 아세요?
예.
요렇게 눌렀을 때 안 아파질 때까지.
계속 이렇게 해야 돼요.
예, 안 아파질 때까지. 제가 다음에 검사했을 때 요 눌렀을 때 아프면 안 됩니다, 어머니. 아셨지요?
이쪽은 그렇게 안 아픈데 이쪽은 많이 아파요.
예. 대답 크게 해주세요. 제가 나중에 검사했을 때 아프면 안 돼요.
예.
<laughs> 아, 대답 잘하셨네.
<laughs>
<laughs> 자, 너무 아파하시니까. 원래는 좀 젊은 사람들 하나만 붙이는데 어머니 많이 아파하시니까 세 개를 좀 붙일게요. 붙이고. 여기 좀 어떻습니까? 여기도 좀 아파요? 아, 보통은 여기 최고 많이 아프고 여기 별로 잘 안 아파하거든요. 어머니 좀 아파하신다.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용천이라는 데가 있어요.
예. 예.
용천은 요 발바닥에 있는데, 자, 두 번째 발가락, 세 번째 발가락 타고 내려오면 탁 언덕에서 탁 꺼지는 데가 있어요. 뼈 밑에 여기거든요.
음.
제가 표시를 해드리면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타고 내려와서 언덕에서 탁 꺼지는, 그지?
음.
여기도 자, 두 번째, 세 번째 내려오면 여기 여기 이름 뭐라고요?
영천.
알지, 알지. 용천. 용천.
영천.
용천은 우리 몸에 심장하고 신장이거든요. 이 태충은 근육이고, 요 용천은 우리 몸의 심장하고 신장은 피를 돌려주는 데, 피를 만들어서 돌려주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지. 요거 해바라기 요것도 테이프로 먼저 이렇게 붙이려고 하지 말고 요렇게 딱 잡고, 요렇게 잡고, 요걸 얘 칩을 먼저 딱 붙여요. 먼저 딱 붙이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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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펴 바르면 돼요. 요래 안 하고 그냥 막 테이프 먼저 막 붙이면 테이프끼리 막 접착이 잘 안 붙거든요. 요렇게 잡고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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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이시는 거예요.
예.
소변 쪽에는 문제가 없으세요?
예, 소변 같은 그런 거는, 예, 그런 거는 괜찮은데 주로 허리.
소변 시원하게 잘 보세요. 응. 허리.
제일 문제가 허리.
허리.
허리, 요 발목이 간혹가다 하면서 뭐 이래 빠지는 거 내가 허리 아프고.
어머니 올해 몇 학년 몇 반?
7학년 2반.
아이고, 근데 목소리 젊으시네요, 그죠?
정기는 뭐 젊어요.
아니, 굉장히 외모가 젊어 보여. 그 나이만큼 밖에 나가면 그 나이대로 안 보시죠?
안 봐요.
에이. 그 다음에 방광을 제가 잡아 드릴 거거든요. 저희들 기본적으로 방광은 엄지발가락 외측에서 딱 따라오다 보면 이 뒤꿈치 둥근 부분하고 만나는 지점, 여기. 자, 여기가 방광입니다. 여기 방광.
네.
여기도 마찬가지 양쪽 다 같이 따라오다 보면 뒤꿈치 둥근 부분하고, 여기는 까셨어요?
예, 아니에요. 예, 뭔가 이거 습진은 뭐 물집 생기고 자꾸 껍데기까지.
뭐. 아하. 특히 방광 쪽이 안 좋긴 하네. 여기도 일단은 제가 오늘 가르쳐 드리는 거니까 붙이긴 할게요. 혹시 요거 붙여가지고 가렵고 아프고 하면 띄시면 돼요.
네. 예.
자, 방광. 이것도. 이쪽은 어머니 한번 붙여보실래요? 응. 천천히, 천천히.
비는 아니고 비지도 않고.
안 비해.
네.
<laughs>
이렇게?
예. 잘하시네, 뭐. 그래, 그래. 옳지. 잘하시네요. 잘하시네. 그래, 붙이면 돼. 그리고 이 발바닥은 <clears throat> 우리가 붙여놓고 걸어만 다니면 돼. 일부러 자극 안 해도 돼.
아, 아,
그리고 용천에서 방광까지 가는 요 라인을 우리는 수뇨관이라 그러거든요.
음,
오줌길. 요거는 요거 4개를 요렇게 붙여가지고 조금 띄워도 되고 붙여도 되고 그래요.
음,
참 너무 정확할 필요는 없어요. 그러니까 요 라인하고 요 라인을 이어주는 거예요. 요 보면 요 라인이 보이지요?
음, 네.
요거 우리는 수뇨관이라 그러거든요. 이렇게. 반대쪽에는 어머님이 한번 붙여보실게요. 이렇게. 하나, 둘.
이제 계속 이렇게 바르고 있는 거예요?
예. 원래는 저기 하루 붙이고 뭐 하루 쉬고 뭐 이래 하는데, 보통 발바닥은 뭐 계속 그 씻을 때는 떼야 되잖아.
예, 예.
씻을 때는 떼고 한번 붙여보시죠. 다 씻고 나면 또
이렇게?
자, 볼게요. 이것도 테이프를 먼저 붙이려 하지 말고 얘를 먼저 이렇게 요 정도 떼고 붙여보시죠. 너무 정확하지 않아도 돼.
하나 정확하게 해야 되잖아요.
<laughs> 근데 처음부터 너무 정확하게 하려면 힘들어서 못해. 계속 붙여야 되는데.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지금 오른쪽 허리가 안 좋으시죠? 그죠?
예, 오른쪽.
오른쪽. 무릎은 양쪽 다.
양쪽 다 뻐근하. 요가 좀 더 많이 그래. 요만 좀 아파. 이제거는 무릎이고 막 아무 그게 없었는데. 이제 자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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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장이 나네.
자, 허리하고 무릎을 잡아주는 1번 라인 하는 게 있거든요. 요 방광에 저기 맞은편이에요. 여기 뒤꿈치 둥근 부분. 여기 하나, 둘, 셋, 넷, 이거 붙이고 요, 한번 보이세요. 여기서부터 뱅 돌아가면서 하나짜리 딱 돌아. 어려운 거 아니에요. 그냥 붙이면 돼요. 여기도 방광 맞은편 한 개, 이렇게. 어머님 저 붙이기 혼자 붙이기 몇 번 붙여보면 쉽게 붙이거든요.
예. 예.
근데 그래도 붙이기 힘들다 그러면 지나가는 옆집 아저씨한테 좀 붙여달라 해서
예. 지나가는 옆집 아저씨 있습니까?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예.
이렇게 하고 허리 무릎은 저희들이 자극을 좀 줘야 되거든요.
아, 저 망치가 때리더라고. <laughs>
자, 여기 뒤꿈치 라인을 자극을 좀 주는 거예요. 이렇게 공망치 같은 거로. 집에 이제 머그컵이나 이런 걸로 해도 돼요. 손으로 해도 돼요. 뒤로 편안하게 기대. 아파요?
예.
허리 안 좋으신 분들이 아파하시네. 여기 많이 아프죠?
아야, 그걸 아파요. 아이고, 그래, 이 막이 그자. 아유, 아파라.
어머님 요 발에 요래 붙였는데 요래 붙이고 한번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예.
변화가 얼마나 있는지 아까처럼 앉았다 일어나는 거 한번 해볼까요?
지었어요.
아, 여기 나오셔가지고.
여기서.
예. 해보십시오.
아, 쑥게 내려가네요.
어때요? 쑥 내려가지?
예.
어허. 다시. 일어나는 거 훨씬 수월하네, 그죠?
예, 그러니까.
어이구. 사기 맞지? 예?
<laughs>
유튜브에서 보는 거 사기 맞지, 그죠? 무릎도 한번 움직여 보이소. 무릎하고. 쑥쑥 내려가네, 이제.
내려가네요.
예, 올라오는 것도 훨씬 수월하게 올라오네. 그지?
예.
예, 이제. 힘드시다. 그만하시고, 앉으세요.
좀 어떻습니까?
아, 영수를래요.
영 시월지.
예.
<laughs> 근데 잠깐 이렇게 했는데도 효과가 나오잖아요.
예.
어머 유튜브에서 본 것처럼 사기잖아, 그지?
<laughs> 사기 아니지요.
<laughs> 그러니까 저희들이 뭐 이제 뭐 한 5분 10분 됐습니까, 그지?
예.
그래서 우리가 5분 만에 효과가 난다 해서 영상 이름이 5분의 기적이거든요. 그래가지고 어머님 집에 가셔가지고 요 배우신 대로 꾸준히 따라 하시면은 더 좋아지겠잖아.
예. 예.
더 좋아지고 요 영상 보고 따라 하시면 더 좋아지고, 또 어머님처럼 이렇게 허리 아프고 무릎 아프신 분 어머님이 이리 와봐라 제가 이렇게 붙여주면은 그분이 얼마나 고마워하시겠어.
예. 맞아요.
그지? <laughs> 그런 분들이 있으면 저한테 또 소개시켜주면은 저 또 돈도 벌고 좋잖아.
예. 예.
그치?
예.
<laughs> 예, 알겠습니다. 그러고 저 딴 거 기본혈 더 있는데 계속 좀 진행할게요.
예. 예.
허리 무릎은 좀 어때요? 허리 무릎은 좀 좋아졌고, 허리 무릎은.
무릎은 그냥은 그렇게 아프진 않아요.
아, 그나마
아프진 않은데 이제 뭐에 좀 하면 요가 요래 조금 해요.
요 나중에 기본혈 해보고 조금 남으면은 무릎을 제가 추가해 드릴게요. 어머님 손 좀 주세요. 손이 <clears throat> 자, 발에 했잖아요.
네.
발에. 이제는 손에 할 거라. 상체 합곡하는 데 있거든요. 합곡이 어딨냐면은 손에, 손등에 두 번째 손가락 뼈를 갖다 보면 경계선 있죠.
네.
경계선이 있는데, 아이고 많이 아프네.
아파.
여기는 다 아프네.
아이고, 아파요.
그럼 합곡을 두 개 붙일게요. 여기도 아프고 여기도 아프고. 아이고. 자, 여기 경계선 여기 하고
이제 뭐 나가 뭐가 뭐 자꾸 아픈데 나오죠.
나고 여기도 아프다, 그죠?
예, 그것도 아파요.
예. 여기도 한번 볼게요. 여기 어디?
합곡?
합곡이, 여기를 합곡이라 하는데 꼭 요 점만 합곡이 아니거든요.
예.
요 위에도 합곡이 될 수 있고 요 밑에도 합곡이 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제가 눌러봤어요. 어머, 어디가 막혔는가.
네.
아프다는 거는 막혀서 아픈 거거든.
예.
그래서 사람마다 막힌 곳이 틀리잖아. 그래서 막힌 걸 뚫어주는 게 효과가 좋으니까 그래요. 자, 여기도 두 번째 손가락 딱 따라가다 보면 딱 걸리죠? 여기 좀 덜 아프네.
좀 덜 아파요.
여기 좀 덜 아프네.
예.
그 어머니 오른쪽이 지금 그 태충도 오른쪽이 아팠잖아. 합곡도 그러네.
예, 오른쪽에.
오른쪽으로 좀 안 좋으네, 그죠?
오른쪽이 더 아파요.
여기 하나짜리 이렇게 붙이는 거예요. 요것도 요렇게 딱 잡고, 요렇게 잡고, 요거 칩을 먼저 피부에 딱 대놓고 이렇게 누른 상태에서 싹 요렇게 해봐요.
예, 예.
그렇게. 괜찮아요, 괜찮아요. 예, 잘하셨네. 예. 그래가지고 요것도 이렇게 살살 만질 때도 아프잖아. 그러니까 이것도 풀어줘야 돼. 요 발등에 여기 태충하고 하고 여기는 기본적으로 꼭 풀어야 돼.
아우, 아파라.
알았지? <clears throat> 집에 가셔서 TV 보시면서도 푸시고 저기 걸어 다니시면서도 조금씩 조금씩 풀어주세요.
예, 예.
예. 요것도 다음에 제가 검사할 겁니다. 대답을 안 하시노.
아유, 아파라.
검사한다 할 땐 대답을 안 하시노. <laughs> 알았지, 어머니?
예, 예.
검사할 겁니다. 예. 계속 요렇게 꾸준히 만져줘야 요 풀리거든.
예, 예.
요렇게 안 하면 안 풀리. 아시지?
예.
근데 요가 풀리야 허리도 낫고 무릎도 낫고 발목도 낫고 하거든.
아유, 아파라.
알지?
아유, 아유, 예. 아유, 아파라. 아유, 그거 왜 이렇게 아프네요.
막혔으니까 아프지.
아유, 씨 아프네.
여기도 요렇게 요 먼저 요렇게 잡고 칩을 먼저 이렇게 딱 피부에 대놓고 요런 상태에서 이렇게 싹싹싹싹.
예, 예, 예.
요 동그란 테이프는 방수가 좀 돼요.
예.
방수가 좀 돼서 이렇게 막 가렵고 아프고 안 하면 저 같은 경우는 한 2, 3일 정도 붙어 있더라고요.
아, 예.
물 가도 그냥 팍팍 이렇게 안 하면 잘 안 떨어지더라고요. 예.
예.
여기가 합곡.
합곡.
합곡은 우리 배꼽 위에 위, 대, 폐 다 여기서 관리를 하는 거예요.
예. 아, 그래요.
예. 자, 어머님, 저희들이 붙였는데 한 번 더 확인하고 마지막 테스트하고 한번 그렇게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예. 예. 예.
자, 어머님 발 올려보세요. 발 올려보시면 저희들이 일단 기본혈 태충, 태충 여기 첫 번째, 두 번째 사이에 하나, 둘, 세 개를 붙였습니다.
태충.
여긴 태충.
예.
항상 자극을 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언제까지? 눌러서 안 아플 때까지.
예.
아시죠? 그 다음에 또 안쪽 무릎이 안 좋으시다고 하셔서 여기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 하나짜리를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예. 예. 예.
붙였고 또 보면 <clears throat> 용천, 용천은 두 번째, 세 번째 발가락 사이에 탁 꺼진데 여기 용천, 용천, 용천 붙였고, 그 다음에 방광, 방광은 엄지발가락 외측 따라서 가다 보면 요 뒤꿈치 둥근 부분하고 만나는 부분, 여기가 방광, 방광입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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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해바라기 붙여드렸고요.
예.
그 다음에 용천에서 방광을 잇는 수뇨관, 수뇨관 4개짜리를 붙였습니다.
예. 예.
붙였고, 그 다음에 안쪽 무릎이 안 좋으셔가지고 여기 발바닥에도 마찬가지 첫 번째, 두 번째 사이에 하나 붙였고, 두 번째, 세 번째 사이에도 하나 붙였습니다.
예.
붙였고요. 그 다음에 허리 라인을 제가 좀 잡아 드렸어요. 허리 라인은 방광의 맞은편, 그러니까 발 뒤꿈치에 바깥쪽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 쪼로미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예.
경상도 말로 쪼로미, 왜 쪼로미 이렇게 붙였습니다.
예, 저런. <laughs> 예.
이렇게 붙였고, 또 발목이 좀 안 좋으셔서 요 안쪽에 태계, 안쪽에 태계, 그리고 이쪽에 골륜 붙였고, 이렇게 양쪽 발 다 똑같이 그렇게 붙였고요.
예.
그 다음에 손에 기본 혈, 합곡, 합곡은 저 두 번째 손가락, 첫 번째 손가락 사이를 따라가다 보면 여기 뼈, 두 번째 손가락 뼈 안쪽인데 이렇게 눌러서 아픈데 여기는 많이 아파하셔가지고 하나, 보통 하나만 붙이는데 많이 아파하셔서 하나를 더 추가를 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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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여기 왼쪽은 그래도 이제 오른쪽보다는 덜 아파하셔가지고 이렇게 눌러서 좀 안 좋으신데 하나만 제가 붙였습니다.
예.
자, 요렇게 붙이는 건 요렇게 다 붙였고요.
네.
그 어머님 그 손에 반지 끼셨는데 그 반지 계속 끼셔야 돼요.
예. 예.
반지 끼셔야 되냐고 계속.
아, 안 껴도 돼요.
안 하셔도 되면 될 수 있으면 하지 마십시오.
예. 아, 예, 예.
이게 반지 끼시면 허리 무릎이 안 좋습니다. 아, 예.
아, 예.
안 좋지. 자, 마지막으로 앉았다 일어나는 거 테스트 한 번 더 하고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자, 일어나십시오. <clears throat> 밖으로 나오셔가지고, 자, 이쪽으로 나오시면, 아니, 앞으로 더 나오시면 되지.
이쪽으로. 이쪽으로.
<laughs> 예.
<laughs>
<clears throat> 자, 한번 앉아보십시오.
예, 딱 이렇게 해야 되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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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뭐, 편한 대로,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이렇게. 아니, 이런 넘어간다.
이게 편한 대로, 편한 대로, 편한 대로. 예. 어이구, 어이구.
둘.
이걸
어허, 어허, 어허. 아싸. 이제 막 이제 뛰어도 되겠네. 예, 고마워서 <laughs> 이제 너무 무리 된다.
아, 영수돼요.
아니, 훨씬 수월치. 어떻습니까?
좋습니다.
좋지야.
예.
이거 사기 맞지?
사기 아닙니다. <laughs>
<laughs> 잘 오셨지?
예.
이제 여기 잠깐 했는데도 이렇게 좋아졌으니까 어머님 제가 영상을 찍어 놨으니까 요 영상 보고 그대로 따라 하시고 또 괜찮으시면 좀 안 하시고 좀 쉬셔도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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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또 그러다가 또 안 좋으시면 또 아파하고 그리고 주위에 분들 어머님처럼 허리하고 무릎 아프신 분 있으면 어머님이 붙여줄라 하지 마시고 저한테 데리고 오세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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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laughs> 그러면 됩니다.
예.
예, 어머니 감사합니다.
예, 수고했습니다.
감사합니다. 예.